아, 이게 노화구나. 이거 애들아 해야 된다. 제가 실제로 해봤더니 제 몸에 다섯 가지 변화가 생겼어요. 피부결이 정말 많이 회복됐어요. 최근에 스위치온 다이어트도 성공했잖아요. 체중이 감량됐습니다. 소화기관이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우리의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최악의 습관, 그건 바로 안녕하세요, 옌그리입니다. 우리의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최악의 습관, 그건 바로 쉬지 않고 먹는 것입니다.
근데 쉬지 않고 먹으면 살찐다는 얘긴 들어봤지만 빨리 늙는다고?
이런 말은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쉬지 않고 먹으면 왜 빨리 늙게 되는지 조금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다니는 회사의 대표가 여러분에게 업무를 맡겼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업무를 열심히 처리하고 있는데 또 새로운 업무를 줍니다. A 업무도 마치지 못하고 B 업무도 마치지 못하고 있는데 C 업무까지 또 던져줬다고 생각해봅시다. 심지어 주말에도 나와서 일을 하라고 하면 여러분은 이 회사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마도 대부분 이 회사를 그만두겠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쉬지 않고 먹게 되면 우리 소화기관은 음식이 들어온 순간부터 소화, 흡수, 처리를 하느라 쉬지 않고 일을 해야 돼요. 사람도 하루 종일 쉬지 못하고 일하면 과로사를 하는 것처럼 우리 몸도 쉬지 못하면 더 빨리 늙고 상하게 됩니다. 사실 저도 이십 대 때까지만 해도
정말 아무 때나 뭘 먹어도 소화도 쭉쭉 잘하고 뭐 붓기도 크게 없고.
그냥 평범하게 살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올해 딱 삼십이 됐습니다. 근데 삼십이 되고 제가 피부로 딱 느꼈던 게 뭐였냐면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저만 이런가 이거? 붓기도 너무 심해지고 피부도 진짜 푸석해지고 제일 힘들었던 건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몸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 아, 이게 노화구나. 내 장기들이 드디어 파업을 하기 시작했구나.
사람은 스물다섯부터는 살아가는 게 아니라 죽어가는 거다, 이런 글을 본 적이 있거든요.
제가 이 저속노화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올 일월에 첫 번째로 읽었던 책이 바로 저속노화를 위한 초간단 습관이라는 책이었어요. 이런 섹션이 있더라고요. 질병과 체중을 함께 줄이는 단식, 건강하게 늙는 데 있어서 단식이 굉장히 효과적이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여러분 제가 또 최근에 스위치온 다이어트도 성공했잖아요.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 프로그램 안에 단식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첫 단식을 한번 시행해보자. 실제로 해봤더니 제 몸에 다섯 가지 변화가 생겼어요. 첫 번째는 일단 소화기관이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이십 대 때처럼 뭘 먹어도 소화가 쭉쭉 잘 됐고요.
두 번째로는 손발 붓기가 정말 많이 완화됐어요.
제가 여기 보면 반지가 있는데 어, 한동안 이 반지가 안 빠졌거든요. 근데 제가 단식을 시행하고 나서부터는 반지가 쭉쭉 잘 빠지더라고요.
세 번째는 체중이 감량됐습니다.
물론 스위치온 다이어트 할 때는 체중 감량 때문에 이 단식을 했던 것도 있지만 스위치온 다이어트 끝나고 제가 한 달이 지금 지났는데 꾸준히 한 달 이상을 지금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일반식을 잘 챙겨 먹어도 살이 찌지 않고 오히려 체중이 감량되더라고요.
네 번째는 피부결이 정말 많이 회복됐어요.
간헐적 단식 전에는 되게 피부가 푸석하고 되게 칙칙했는데 피부결이 많이 정돈됐다라는 걸 느꼈고,
다섯 번째로는 수면 질이 향상됐습니다.
제가 새벽에 막 세 시마다 네 시마다 이렇게 깼거든요. 근데 깨지 않고 푹 잠을 잘 자게 됐어요.
간헐적 단식, 아, 너무 좋다. 이거 애들아 해야 된다. 제가
주변의 친구들한테 정말 강추하고 다녔는데 안 먹으면 오히려 몸 상하는 거 아니야?
한 친구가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이게 너무 궁금해서 이걸 한번 좀 알아봤는데,
그 이천십육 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은 분이 계세요. 바로 요시노리 오스미 박사님이신데요. 이분이 오토파지라는 연구로 상을 받으셨어요. 이 오토파지가 뭐냐? 이름만 들어도 너무 생소하잖아요. 오토파지 제가 진짜 쉽게 빠르게 설명해드릴게요.
쉬지 않고 먹게 되면 소화를 미처 하지 못한 묵은 염증들, 묵은 지방들이 껴있겠죠? 얘네를 청소시키려면 공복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토파지는 우리 몸에 있는 아주 게으른 청소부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평소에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얘네는 배고플 때만 열심히 청소하는 애들이에요. 최소 열두 시간 정도 음식이 들어오지 않을 때 청소를 열심히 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동안 쌓여있던 쓰레기 좀 한번 싹 치우자. 약간 대청소 한번 하자.
이런 모드로 들어간다는 거죠.
염증 찌꺼기, 손상된 단백질, 지방 같은 것들을 스스로 재활용을 해서 내 몸을 리셋시켜요. 즉 오토파지가 활발해지면 우리 몸의 노화가 늦춰지고 피부, 장, 면역, 대사까지 한 번에 리셋될 수 있는 건데요.
간헐적 단식을 하면 젊어진다는 건 제 뇌피셜이 아니라 노벨상에 의거한 내용입니다.
간헐적 단식을 한 달 동안 꾸준히 계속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너 어떻게 하고 있냐?
궁금하실 분들이 계셔서 간헐적 단식 루틴을 소개하자면 마지막 식사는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마칩니다. 아침을 보통 열 시에서 열한 시쯤에 먹습니다.
이거 좀 다른 얘기인데 우리가 아침 식사를 영어로 breakfast라고 하잖아요. 이때 브레이크가 깬다, 밤새 단식 중이었던 우리의 공복을 깬다의 그 브레이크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그냥 생각나서 얘기해봤어요. 그렇게 되면 하루에 제가 최소 열여섯 시간은 공복으로 지내게 되는 건데요. 제가 주 칠 일 내내 그렇게 하지 못하는 날도 꽤 많았어요. 왜냐면 주말에는 약속이 많다 보니까 그래도 최소 주에 사 회에서 오 회 정도는 이 간헐적 단식을 꼭 지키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 공복 시간이라는 게 그냥 세 시간 굶으면 공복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아까 얘기했지만 이 청소부들이 라고 인지하는 건 바로 열두 시간부터니까 나도 간헐적 단식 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최소 열두 시간은 공복을 유지해 주셔야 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야, 공복 시간이다. 이제 치워보자.
제가 하는 루틴이 정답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아침부터 큰 육체 노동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침을 진짜 꼭 드셔야 되거든요. 본인의 이제 생활 패턴에 따라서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단식이 처음이시라면
저는 열두 시간, 열네 시간, 열여섯 시간, 뭐 열여덟 시간, 스물네 시간 이렇게.
이렇게 다양하게 진행해봤는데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막 삼십육 시간도 하시던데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마시고 처음이시라면 열두 시간부터 조금씩 늘려가는 걸로, 시간도 횟수도 늘려가는 걸로 실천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런 패턴으로 살고 있는데 저한테 꼭 맞는 간헐적 단식 루틴을 좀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본인의 생활 패턴을 좀 적어주시면 제가 간헐적 단식 루틴 한번 짜드릴 테니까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의 결론은 이겁니다. 끊임없이 먹으면 빨리 늙는다. 내가 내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한 번이라도 얘를 온전히 쉬게 한 적이 있었나? 라는 생각을 하니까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 단식은 굶는 거야 라고 생각하면 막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든데 리셋되고 있다 라고 인식하면 오히려 가볍고 기쁘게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간헐적 단식을 일 회, 이 회라도 실천하셔서 더 건강하고 예쁘게 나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